어, 이번 시간에는 어, 관리자는 지시하고 어, 리더는 어, 마음을 어루만진다라는 제목으로 어, 퀀텀 점프하는 묘수에 대해서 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류 리더는 함께하고 어, 이류 리더는 이끌고 가고 어, 삼류 리더는 어, 몰고 가고 어, 사류 리더는 패면서 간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일류 리더인가요? 이류 리더인가요? 삼류 리더인가요? 사류 리더인가요? 여러분의 리더십이 바뀐다면 여러분의 회사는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고 퀀텀 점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퀀텀 점프하는 비결, 리더가 직원이나 고객, 고객의 마음을 어루만지기만 해도, 그래서 함께 경영하는 리더십을 배우면 어, 퀀텀 점프할 수 있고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거지요. 그 방법에 대한 거를 소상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 끝까지 경청해 주시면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근본적인 문제는 어, 직원들이 혁신할 생각이 없다는 거죠. 자, 그 이유는 결국 리더에게 있는 것 아닐까요? 어, 혁신할 생각이 없다는 것이 문제다, 근본적인 문제다. 여러분 진정으로 인정할 수 있습니까? 진정으로 이것을 인정할 수 있습니까? 그래야 변화가 가능하거든요. 자, 그럼 좋습니다. 인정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인정만 하면 끝인가요? 자, 인정을 했다면 여러분들이 혁신의 의지를 갖게 하고, 직원들이 혁신의 의지를 갖게 하고, 핵심 간부들이 혁신의 의지를 갖게 하고, 어, 결국에는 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하면 혁신의 의지를 갖게 할 수 있고 어, 퀀텀 점프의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그것을 알고 있다면 그것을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자, 혁신을 원하십니까? 어떻게 할 것입니까? 우리는 그토록 오랜 세월을 경영했지만 아직도 변하지 못했고 어, 앞으로도 어, 그들은 결코 변하지 않을 겁니다. 당신도 어, 당신 회사의 임직원들도 어, 결코 변하지 못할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지요? 그렇다면 아주 조금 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십시오. 아주 조금만 받아도 여러분 회사는 많이 성장할 수 있을 거고 어, 계기가 만들어질 수 있을 겁니다. 성공적인 혁신을 하고 싶습니까? 여러분이 질문을 잘하는 리더십을 발휘하면 어, 혁신을 성공하는 것은 음, 생각보다 쉬울 수가 있습니다. 진정으로 혁신을 원하십니까? 여러분 회사가 여러분이 열 배 이상 성장하기를 원하십니까?
만약에 여러분의 간부들이, 여러분의 직원들이 혁신을 원하지 않는다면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자, 어떤 조, 조건이 갖추어지면 그들이 혁신, 혁신에 동참할 수 있을까요? 어, 진정으로 여러분이 정확한 답을 찾고 싶습니까? 자, 기필코 어, 퀀텀 점프의 결과를 실현해내고 싶습니까? 어, 될 때까지 할 의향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이 강의를 조금만 더 들어봐 주십시오. 혁신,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자, 한마디로 표현하면 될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 것이죠. 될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이에요. 자, 혁신은 모두가 진정으로 널리 배우고 세심하게 질문하고 깊이 있게 생각하고 명확하게 분별하고 독실하게 행동하는 것이죠. 박학지, 신문지, 어, 신사지, 심사지, 명변지, 어, 독행지라고 했거든요. 널리 배우고 세심하게 질문하고 깊이 있게 생각하고 그리고 명확하게 분별하고 독실하게 행동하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임직원과 한, 한, 같이 한 번만 무료 수강을 한번 해보십시오. 리더십의 진면목을 실제로 볼 수 있습니다. 아주 짧은 강의를 듣는 것만으로도 짧은 시간에 엄청난 변화를 목격하실 수 있고 그들이 의지가 생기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커스터마이징, 일단 무엇이 문제일까요? 자, 문제는 아무도 고객이 어떤 상품을 원하는지 알지 못하고 어떻게 개선해야 되는지, 우리 상품이나 우리 서비스를 어떻게 개선해야 되는지 알려고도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앞으로도 어, 당분간 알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이것 자체가 문제 아닐까요? 중소기업은 어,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방법을 찾지 못하는 거지요. 자, 문제는 그들이 어, 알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커스터마이징, 일단 무엇이 문제일까요? 자, 문제는 아무도 고객이 어떤 상품을 원하는지 알지 못하고 어떻게 개선해야 되는지, 우리 상품이나 우리 서비스를 어떻게 개선해야 되는지 알려고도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앞으로도 어, 당분간 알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이것 자체가 문제 아닐까요? 중소기업은 어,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방법을 찾지 못하는 거지요. 자, 문제는 그들이 어, 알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커스터마이징, 일단 무엇이 문제일까요? 자, 문제는 아무도 고객이 어떤 상품을 원하는지 알지 못하고 어떻게 개선해야 되는지, 우리 상품이나 우리 서비스를 어떻게 개선해야 되는지 알려고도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앞으로도 어, 당분간 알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이것 자체가 문제 아닐까요? 중소기업은 어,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방법을 찾지 못하는 거지요. 자, 문제는 그들이 어, 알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혁신의 시작은 커스터마이징으로 하는 거예요. 성공적인 혁신이란 어, 진짜 세상을 이롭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커스터마이징이라는 건 고객이 진짜 원하는 상품은 어떤 것이냐, 고객이 진짜 원하는 서비스는 어떤 것이냐, 그것을 잘 찾아내는 것이 어, 커스터마이징이죠. 이 커스터마이징을 성공하면 애쓰지 않아도 저절로 성장하는 회사가 되지 않겠습니까? 자, 커스터마이징을 잘하면 애쓰지 않아도 저절로 성장하는 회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이 성공적인 혁신인 거죠. 이것이 진짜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 아닐까요? 자, 혁신의 완성은 영업 천재가 양성이 돼서 내 고객들이 어, 광분하게 하고 그 고객들이 자발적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상품을 구전할 수 있으면 어, 애쓰지 않아도 회사는 저절, 저절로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 구전 효과를 얻게 할 만한 영업 방법이 필요한 거죠. 그렇게 영업하는 사람을 저는 영업 천재라고 하는 거예요. 퀀텀 점프의 결과는 영업 천재의 지혜와 노력이 가미돼야 충분히 가능한 일이 아닐까요? 영업 천재는 팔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폭발적으로 팔리게 할 뿐이죠. 비결은 후킹을 잘하는 질문 커뮤니케이션을 할 줄 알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질문을 잘하면 고객이 어, 광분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후킹을 잘하는 영업사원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런 영업 천재가 양성이 돼야 결과가 제대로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어, 혁신의 시작은 커스, 커스터마이징으로 하는 것이고 혁신의 완성은 어, 영업 천재를 양성하는 것으로 완성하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하면 혁신을 성공할 수 있을까요? 비결은 자, 좀 더 세심하게 얘기해서 어, 네 가지를 하시면 됩니다. 우선 핵심 간부가 한마음이 돼서 열 배 이상의 성장을 결의하게 하면 됩니다. 자, 그것이 이루어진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커스터마이징을 해서 백 퍼센트 실현 가능한 묘수를 찾아낼 수 있느냐 하는 거죠. 커스터마이징을 잘해서 고객들이 원하는 상품이나 서비스는 무엇인지를 제대로 찾아내고 그런 상품을 만들어내는 것을 저는 커스터마이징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것을 할 수 있다면 자, 영업 천재를 이제 양성해야지요. 세 번째로 해야 될 일은 영업 천재를 양성해서 자, 고객들을 후킹을 하고 고객들이 어, 구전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 네 번째로 될 때까지, 결과가 나올 때까지 피드백을 거듭하는 거지요. 자, 성장을 결의하고 커스터마이징하고 영업 천재를 양성하고 될 때까지 피드백을 거듭해서 결과를 실제로 만들어내는 거죠. 이 네 가지를 할 수 있다면 여러분 회사는 퀀텀 점프를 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이제 좀 더 세부적으로 그 설명을 드린다라고 하면 이런 거예요. 우선 전 직원이 아니면 핵심 간부가 한마음으로 어, 큰 뜻을 세우, 세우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열 배 성장의 큰 뜻을 세울 수 있는가? 자, 그것을 세우는 것은 여러분이 무료 강의를 한번 들어보는 거로 가능합니다. 자, 그래도 그들이 의지가 생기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들에게 이런 질문하는 거예요. 천국 같은 회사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어떤 회사가 천국 같은 회사입니까? 자, 그런 회사가 되기를 희망하십니까? 자, 모두가 한 마음으로 어, 천국 같은 회사를 만들고 싶습니까? 회사가 진정으로 어, 성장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도 어, 진정으로 성장하기를 원하고 여러분의 급여가 지금보다 훨씬 더 대폭적으로 늘어나길 원하십니까? 그렇게 되게 하기 위해서 진정으로 노력할 의지가 있습니까? 자, 모두가 어, 진정한 한마음이 어, 될 것이냐? 자, 그리고 기필코 함께 큰 뜻을 실현해낼 것이냐? 어, 라고 질문하는 것이 어, 첫 번째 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닐까요? 모두가 한마음이 되게 하고 모두가 큰 뜻을 품게 하는 거예요. 그것이 되면 이제 커스터마이징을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자, 두 번째로 해야 될 일이 이제 커스터마이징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열 배 성장할 수 있는지 그 열 배 성장의 묘수 찾는 일. 자, 그것은 커스터마이징만 제대로 되면 가능한 일이 됩니다. 사업의 진정한 목적은 무엇일까요? 물론 어, 커다란 이익을 내는 거예요. 그런데 커다란 이익을 내려고 하면 어, 세상을 이롭게 하고 고객을 진정으로 이롭게 해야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회사도 어, 돈이 되지 않을까요? 자, 여러분 회사는 어, 진정으로 고객을 이롭게 하는 일이 어, 실현되어 가고 있습니까? 자, 무엇이 부족하거나 무엇이 안 되고 있는 것입니까? 자, 무엇 때문에 안 되는지를 찾아내야 되지 않을까요? 자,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고객들에게 어, 질문을 해서 무엇이 문제인지, 무엇이 해결되면 여러분이 기꺼이 우리 회사의 상품을 구입할 것인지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정확하게 어, 찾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상품과 그런 서비스를 만들어내야 되는 것 아닐까요? 자, 그게 바로 커스터마이징을 하는 거예요. 자, 정답은 우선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서 고객을 소리, 고객의 소리를 들으라는 거예요. 왜 고객들과 소통해야 될까요? 고객이나 직원들과 진심을 소통할 필요가 있을까요? 어떻게 소통하면 열 배 성장이 가능할까요? 자, 칼자루는 고객이 쥐고 있는 거예요. 자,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것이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우리는 찾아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고객에게 어떤 회사, 어떤 상품, 어떤 직원의 태도, 자, 직원의 어떤 태도, 그리고 경쟁사에 대해서 우리는 정확하게 질문하고 확인해야 됩니다. 우리 회사 상품에 무엇이 어, 만족스럽지 못한지, 무엇이 개선되기를 바라는지, 그 무엇을 어떻게 개선되기를 바라는지 우리는 물어볼 수 있어야 됩니다. 철저하게 준비하는 것이 싸우기 전에 이기는 비결 아닐까요? 철저한 준비가 싸우기 전에 이, 이기는 비결을 찾는 거예요. 싸우기 전에 어, 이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회사가 열 배 이상 퀀텀 점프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질문해야 될까요? 우리는 체계적이고 효과적으로 질문해야 됩니다. 우리 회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우리 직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우리 상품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우리 경쟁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그리고 좋은 아이디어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 여러분이 회사와 상품과 아, 경쟁사와 직원에 대해서 자, 십 점 만점에 몇 점을 줄 수 있는지, 십 점이 되게 하려면 어떻게 개선되기를 희망하는지 우리는 물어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커스터마이징의 가닥이 잡히게 되겠죠. 자, 효과적인 질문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우리 회사의 이 상품에 대한 만족도는 어, 십 점 만점에 몇 점을, 몇 점을 주고 싶은가? 어, 어떤 요인들이 불만족스러운가? 어, 각각의 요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심각한가, 아, 진실되게, 어, 진실하게 말해줄 수 있는가? 무엇이 어떻게 개, 개선되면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줄 수 있는지 우리는 효과적으로 어, 질문해서 그들의 진심을 어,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아이디어가 있다면 어떤 아이디어가 필요할까라고 우리는 물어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진실되게 그들의 속마음을 제대로 얘기해주고 우리가 그것을 캐치할 수 있다면 우리가 어떻게 변해야 되는지, 어떻게 개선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이렇게 커스터마이징이 완성이 된다면 이제 그때 영업 천재를 양성해야 되는 거예요. 영업 천재는 어떻게 양성해야 될까요? 어떻게 가르치고 어떻게 양성해야 될까요? 일당백의 영업 천재는 열 명, 백 명 몫에 하는, 몫을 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들이 양성된다면 회사가 저절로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영업 천재를 양성하는 일은 필수입니까? 선택입니까? 왜 대부분의 영업, 대부분의 영업사원들이 영업 천재가 되지 못하는가? 아, 그들이 무엇을 잘 못하는가? 자, 우리는 점검해 봐야 되거든요. 자, 영업 천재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이 네 가지 요인을 찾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고객이 왜 이 상품을 구입해야 되는지, 왜 나에게 구입해야 되는지, 왜 지금 구입해야 되는지, 왜 우리 회사에서 구입해야 되는지, 이 당위성을 제대로만 찾아낼 수 있다면 누구에게나 파는 영업 천재가 가능한 거예요. 열 배 성장의 결과가 실현될 때까지 훈련하고 익히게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누구나 자신감이 넘치는 영업사원이 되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자, 영업사원이 어, 익히는 훈련을 하는 것은 필수입니까? 선택입니까? 자, 프로골프 선수가 되는데 연습하지 않은 프로골프 선수가 있을까요? 연습하지 않는 영업 천재가 있을까요? 자, 그런데 대부분의 회사에서는 교육만 받지 연습하지 않아요. 자, 연습하지 않으니까 영업 천재가 되지 않는 거거든요. 자, 영업 천재가 양성이 됐다? 아, 그러면 이제 우리는 네 번째로 그들이 배우고 익힌 것을 제대로 실현하는지, 실천하는지, 그래서 결과가 만들어지는지, 결과가 안 만들어진다면 무엇이 문제인지 찾아내서 그걸 피드백을 거듭해야 되는 거예요. 결과가 실현될 때까지.
결과가 만들어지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정확한 실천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필요한 것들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실천하면 결과가 만들어질까요? 배운 대로 제대로 실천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현장 피드백이 필요한 거예요. 자, 이 현장 피드백 여러분 회사는 지금 하고 있습니까? 자, 현장 피드백은 필수입니까? 선택입니까? 자, 여러분이 이 피드백을 할 때 장벽은 안, 안 나타날까요? 이걸 포기하고 싶은 마음은 안 생길까요? 자, 그럴 때 여러분 이걸 좌절하고 좌절할 것입니까? 그래서 포기할 것입니까? 아니면 이걸 이겨내고 기필코 결과를 만들어내야 됩니까? 자, 기필코 만들어내야 되는 것이 정답 아닙니까? 자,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들은 grit, G R I T, grit이 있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세상에서 성공한다라고 했거든요. 자, 그것이 바로 이 마지막 결과가 실현될 때까지 피드백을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여러분의 회사는 결국 열 배 성장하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CEO 교육은 제가 왜 할까요? 회사가 성장하느냐 퇴보하느냐 이것을 좌우하는 요소는 CEO 당신의 리더십, 리더십이 가장 중요합니다. 씨이오가 중요한 알고리즘을 찾지 못하고 실현시키지 못하면 악순환의 연속일 뿐입니다. 대한민국 대부분의 기업들은 악순환의 연속이거든요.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결과가 나타나지 않고 그리고 겨우겨우 그냥 유지만 할 뿐인 거죠. 자, 그런 것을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자, 커스터마이징을 하고 영업 천재를 양성해서 열 배 이상 어떤 매출이 늘어나게 하고 순이익이 삼십 배, 백 배 늘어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씨이오가, 저는 이 교육을 하는 이유가 씨이오가 깨, 깨달음을 얻고 어, 희망을 얻게 하고 싶어, 갖게 하고 싶어서 어, 이 일을 합니다. 이 일을 하는 일이 저에게 가장 큰 기쁨, 기쁨이고 가장 큰 보람이죠. CEO 교육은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 저에게 무료로 강의를 한번 들어본 다음에는 씨이오와 핵심 간부들 여섯 명 이내의 사람들이 어, 다섯 시간짜리 교육을 어, 팔 회차만 들으면, 매주 일 회씩 팔 회차만 들으면 여러분의 회사는 사실은 그것만으로도 열 배 이상 성장하는 어, 기틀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겁니다. 자, 어떻게 커스터마이징하고 어떻게 천재를 양성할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한 정확한 지혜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자, 열 배 성장을 함께 몰입하면 아주 쉽고 재미있는 일이 됩니다. 자, 제가 얘기한 이 네 가지 알고리즘을 진정으로 조화를 이루게 하면 여러분의 회사는 어렵지 않게 열 배 이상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체적으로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제대로 진행할 수 있다면 저희 같은 컨설팅이 필요 없겠죠. 자, 그렇게 자체적으로 한다면 결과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이왕에 할 거라면 제대로 효과가 나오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자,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자, 여러분이 마음을 어루만지는 리더가 돼서 자, 커스터마이징을 제대로 하고 어, 영업 천재를 제대로 양성하기만 한다면 어, 퀀텀 점프하는 것은 아주 쉬운 일이 됩니다. 어, 제가 컨설팅했던 한 회사는 십삼 년 동안 매출이 어, 삼백억으로 정체가 되어 있었지만 어, 육 개월 동안 컨설팅을 한 후에 무려 매출이 이천억으로 늘었고 순이익을 십삼 년 동안 적자 보던 회사가 순이익이 칠백억이 되었습니다. 그것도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그것이 가능했던 겁니다. 자, 비결이 뭐냐? 어, 커스터마이징을 제대로 한 것과 자, 그리고 어, 영업 천재가 양성된 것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 자, 여러분도 어, 마음을 어루만지는 리더십을 배워서 어, 커스터마이징을 제대로 하고 어, 영업 천재를 제대로 양성한 후에 아, 열 배 성장을 하고 싶지 않습니까? 위기에 어, 회사가 퀀텀 점프하는 법 아닌가요? 자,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어, 전화를 주십시오. 전화 한 통화로 역사 이래 가장 큰 혁신을 할 수 있다는 확신을 얻게 될 것이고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 회사는 분명히 퀀텀 점프할 수 있고 열 배 이상 성장할 수 있습니다. 어, 경청해 주셔서 시청해 주셔서 어, 감사합니다.